그 초반 십오 분이 제일 중요해. 물론 다 똑같은 그 말이긴 한데 특히 암살자 이런 렝가 할 때 더더욱 더 중요해요. 판단 그런 게. 자, 안 그러면 그냥 진짜 고양이 돼버린다니까 그냥. 아, bottom도 이거 너무 공격적인데? 또 닫지. 지금 강의해드릴까요? 쌉 가능이긴 한데 낮은 구간에서 이제 하는 거죠. 가보자. 아마 이 아이디가 실버 아마 그럴 거예요. 오케이, 실버. 일단 초반에는 약간 렝가를 하면은 상성이 좀, 그러니까 모든 정글의 그거긴 한데 그러니까 상, 라인의 상성을 봐야 돼요. 예를 들면은 막 bottom이 막 우리 팀 막 이즈 유미 막 이런 거 나오고 적팀 막 노틸 사미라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러면 진짜 그냥 적은 그냥 bottom gank만 갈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이런 생각 좀 해야 돼요. 킬 설명. 렝가 이제 패시브가 이제 그냥 부시에서 점프하는 거, 그거랑 이제 사람을, 아니 챔피언을 죽이면은 데미지가 올라가요. 진짜 간단하면서도 엄청 세가지고
약해 빠진 멍청이들.
진짜 좋긴 하죠. 이게 스노우볼 굴릴 때 빨라요, 패시브. 그 다음에 이제 Q가 이제 그냥 간단하게 그냥 찍는 거, 그냥 말대로 그냥 Q로 찍는 건데 이게 딜이 세요. 그리고 치명타 딜이 들어가가지고 약간 정수나 막 정수 약탈자나 막 크리티컬 아이템 같이 맞추면은 딜이 더 잘 들어가죠. 그 다음에 또 Q가 이제 포탑 때릴 때 이 데미지가 잘 들어가요. 또 철거가 빠르다. 그리고 이제 W가 에이피 약간 광역기인데 일 점 오 초 안에 데미지 받으면은 그거의 절반을 회복할 수 있어요. 약간 자힐? 그런 느낌? 그래서 이제 막 한 방에 이제 암살자 대전 막 일 대일 할 때 나랑 제가 딸피가 돼서 순간적으로, 근데 이제 W로 역관광 하면서 나는 풀피가 돼버리고 그 친구는 딸피가 돼버리고 당연히 제가 유리하잖아요. 그렇게 역관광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E가 이제 올가미 던지는 건데 이게 암살자들한테 좋아요. 특히 아칼리, 약간 뭐 이블린, 이런 카직스 이런 은신 챔피언들한테 E를 맞추면은 그 은신이 보여요. 이 초 동안. 그 은신 챔피언들한테는 은신이 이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 일, 이 초 안 보이는 거로 진짜 다 죽는단 말이야. 근데 그게 렝가한테는 보이니까 그냥 렝가가 일 등이다. 일 장 E가 맞추면은 딜도 은근 세고 슬로우도 있고 은신 챔피언이 보인다. 약간 이런 느낌? 그리고 이제 궁이 이제 부시에, 부시가 없어도 이제 점프를 할 수 있는 은신 상태가 돼요. 그리고 이제 근처에 적이 있는 거를 확인해줘요. 근처에 적이 있- 약간 트페 궁인데 약간 미니 트페 궁이야. 약간 진짜 가까이 있는 챔피언만 보여가지고 그렇게 알려주고, 그리고 또 이게 처음에 뛸 때 그 궁을 쓴 상태로 이제 적한테 데미지를 입히면은 사 초 동안 방어력이 깎인 상태로 딜이 들어가요. 그래서 웬만한 탱커도 그냥 녹일 수 있다, 초반에. 만약에 내가 진짜 세다면. 아, 아, 나 룬 잘못 들었다, 씨. 암튼.
아까 말한 Q가 이제 보면은 치명타 확률 올라가면서 딜이 이렇게 증가할 수도 있는 거고, 포탑의 데미지 잘 들어가는데 너무 잘 들어가니까 사십 퍼센트로 너프 때렸죠, 라이엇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근데 그래도 잘 들어간다는 점. 이렇게 부시에서 점프 Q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쫓아가죠, 여기로. 우리 블랙 왜 안 끌지? 그치, 끌어야지.
퍼스트 블러드. 적을 당했습니다.
아, 이건 약간 무리하긴 했다. 암튼 나쁘지 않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좋지 않은데? 스킬을 네 번 쓰면은 이제 강화 스택이 돼요. 이제 Q는 딜이 더 들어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공속이 증가하죠. 그리고 그리고 사 스택일 때 W를 쓰면은 W를 한 번 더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일 대일 맞다이 딸 때 난 딸피가 되고 W로 반 회복하면서 또 강화 W 쓰면은 백 퍼센트 회복 되는 거고, E는 이제 속박, 말 그대로 속박. 이것도 은근 좋아요. 이즈나 막 에코 이런 애들 속박하고 그냥 때리면은 잘 잡히거든요. 자, 초반에 레드 시작. 헤카림 위치 보이죠? 일단 이것까지 똑같이 먹어주시고요. 그래서 bottom이냐 아니면은 카정을 가냐인데, 불츠 이 점멸도 없으니까 카정 가는 느낌으로 할게요. 그리고 헤카림이 사 렙을 빨리 찍거든요, 카서스처럼. 그래서 그 사 렙을 못 찍게 내가 가서 죽여야 돼요, 그냥. 아마 이제 이거 먹고 있을 거야. 근데 이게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냥, 그냥 따라하면 일단 괜찮을 거야, 아마. 헤카림 보이죠? 아리가 와드 박아가지고. 이제 여기서 만나고 이제 죽어요. 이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헤카림 맛있게 먹고 있죠? 순진하게. 자기가 죽는 것도 모르고. 이렇게. 아, 이거 살짝 W 켜져가지고 아쉽긴 한데 강타를 뺏어주고 이렇게 따주면 되고요. 다이브 할만한데. 이런 건 다이브. 이건 살짝 어려울 수 있어요. 두가지. 어우, 사일이 좀 심해요. 아, 이거 하면 좋은데 하지 말자. 헤카림 온다. 헤카림이 오면 좆되거든요, 사실. 자, 쳐볼게요. 예, 통과했고요.
아무튼 헤카림 같은. 근데 헤카림이 아니어도 이렇게 하시면은 약간 좀 더 잡을 수 있다. 일로와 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게이드? 헤카림 보였죠? 아, 헤카림 위치가 다 보여요. 이렇게 돌아서 가면 안 보여. 한대 아리야. 그렇지, 나이스. 이렇게 초반에 강력한 거를 계속 영향력을 행사해야 돼요. 나 존나 세, 초반은. 이렇게. 이러면 벌써 망했죠, 헤카림. 여기서 이제 이 날리면은 두꺼비 이렇게 먹을 수 있어요. 간단하게. 자신이 없으면 안 가도 되는데, 근데 렝가 같은 거 할 거면은 약간 카정에 대한 약간 도전이 있어야 돼요. 근데 안 그러면 오히려 이제 헤카림이 저렇게 커, 저렇게 성장하잖아요? 나중에 내가 못 죽여. 그리고 렝가는 암살자란 말이에요. 그래서 암살자는 전사랑 맞대일이 안 돼요. 약간 야비하게 싸워야 돼요. 어쩔 수 없이. 이게 암살자라서. 대신에 이제 잘 크면은 일 대 오 pentakill 그냥 가능. 진짜. 그리고 카정은 그냥 저렇게 보고 그냥 들어가시면 돼요. 아까처럼 간단하게. 안 그러면 상대 미드한테 아, 우리 아리가 칼부에 와드 박아 줬으니까. 근데 또 가지 말아야 할 때가 있어요. 아까 갈 때 아리랑 빅토르가 라인을 이 밀고 압박하고 있었잖아요. 그때 만약에 내가 여기서 헤카림이랑 싸워도 이 애들은 못 온단 말이야. 이 라인 받아 먹어야 되니까. 집 갈게. 어우 씨. 어? 아니 어딜 봐 얘들아. 아, 까비. 이거 살짝 좀 에바치긴 했는데 괜찮아요. 그리고 나중에 그러니까 카정은 진짜 간단하게 생각하면 돼요. 막 그대로 한번 따라 해보시면은 웬만하면 다 먹혀. 진짜로. 근데 미드 상황을 잘 봐야 돼. 내가 이거 다 먹고 이제 가려고 해. 근데 막 르블랑이나 막 우리 팀 아리고 막 상대 르블랑이 갑자기 막 사라졌어 여기서. 그럼 당연히 여기다 와드 박은 거니까 가면 내가 죽겠죠. 그럴 때 절대 가면 안 되고 간단하게만 생각하면 돼.
자, 성장 계속 해주고 육 레벨 찍는 거 목표로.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 그냥 관전하세요 그냥. 내가 어떻게 렝가 하는지 지켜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봐, 딜 엄청 잘 들어가죠? 핵딜이야 핵딜. 이게 암살자의 특징이죠. 게임을 빠르게 굴릴 수도 있다. 존나 세다. 헤카림 육 레벨 찍었네? 어? 살짝 위험하긴 한데? 아이고 살짝 무리했다. 까비. 이건 무리했어요.
제압되었습니다.
하면 안 되는 거였는데 너무 대놓고 했어. 미드가 많이 처맞긴 하네. 아, 미드가 살짝 위험하다 이거. 헤카림 치고 있긴 한데 싸움 보자 이거. 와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와봐 이거 얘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왜 안 싸우냐 이거? 헤헤헤. 아, 왜 안 해 얘들아. 아 진짜 아쉽다 이거. 아, 할만한데. 아 이거는 약간 애들이 어쩔 수 없다 이거. 까비. 야야야 잠깐만 이거 뭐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딜 세죠?
아니 너무 아니, 다 할만한데 다 할만했는데 나만 그랬지. 여기 애들은 아닐 거야 아마. 이게 또 경험의 차이거든요. 아, 이게 진짜 아쉽다. 이제 적 레드 이렇게 카정 가는 거예요. 지금 이 템 나왔잖아요 지금. 이렇게 그냥 대놓고 들어가. 그냥 대놓고 들어가세요 그냥. 저런 거 잡아도 되긴 하는데 그냥 대놓고 들어가세요 어차피. 이런 것도 그냥 가서 따주세요.
더블 킬.
간단하잖아. 약간 킬달로 보일 수도 있어. <laughs> 그렇긴 해 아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킬달이긴 한데 약간 이런 눈이 중요하다. 킬달이라도 해서 이제 내, 내 템을 뽑으면은 이제 킬달이 아니고 풀피도 그냥 킬달이 돼버리는 그런 마술이 되겠죠.
파괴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보고 있어서 쉬워 보이는 거야. 진짜 하면 어렵다니까? 진짜로. 헤카리 용케 내 캠프 맞췄네. 물론 내가 놔두긴 했는데 괜찮아요. 빅토르가 bottom 봐주고 있으니까 자, 성, 성장합시다. 사일이 좀 깝치니까 사일 죽일까? 이렇게 내가 고를 수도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어? 이 새끼 마음에 안 드네? 죽여야겠다 하고 죽이면 되지. 어, 이거 살짝 어, 나이스 아리. 아, 헤카림이 근데 카정을 하네? 미쳤나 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헤카림 여기 있고. 어, 빅토르가 잘한다. 잘해주네요, 빅토르가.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사일이 깝치긴 하는데 좀 너무 깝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잘하는데. 아무렇지 않은 척. 일로 가면 만나죠? 천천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방금 이렇게 받은 거 더블유로 피해복하면서 역관광 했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깔만하겠다. 까고 집 가자. 그리고 이 오브젝트 나올 때는 약간 이게 한 일 분 전에 미리 집 갔다 오는 게 좋아요. 템 뽑고 싸우면 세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 템은 이제 요무, 정수, 그 다음에 이제 징수. 가면은 원컵 존나 잘 나거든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우, 빅토르도 부캐네.
더블 킬.
알아서 다 씹어먹네.
적을
<laughs> 그냥 사라져버리죠. 이렇게 묶, 묶어놓고
도저히 막을 수
찍어주면 된다. 저렇게 막 이동하려고 하는 애들은 후가미로 이제 탁 묶어가지고 움직이지 못하게 그냥 하고 그냥 하는 거지. 이미 딜은 세니까. 딜은 이미 세거든. 우리 이지 좀 억까 좀 해야겠다. 이지가 너무 깝쳐. 어, 라칸부터 죽여야겠는데?
전장의 지배자.
딱대 이 새끼야. 어?
더블 킬.
어딜 깝쳐? 어, 이렇게 <laughs> 게임 끝나네요. <laughs> 이렇게 하면 돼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어때요? 쉽죠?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